얼마잖아? 한 곡에, 두 곡에, 세 곡에 떡 하나 잡으면 하나 좀 안 잡아먹지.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만 하면 좋겠다, 길이. 가자, 가자.
여기가 어딥니까?
가리왕산 임도길입니다.
가리왕산입니까?
네.
네.
오, 좋다.
원시림이 따로 없고, 원시림. 양탄자 깔아놓은 원시림.
좋은데 양탄자 깔아놔가지고.
선생님 귀가 엄청 빨개신 것 같아. 앞에서 얘기할 때 다 쑤셔.
이런 작은 이런 꽃이 뭐지?
나도 한번 닦아?
아이고. 도전! 도전!
뭐가?
어?
꽃 따는 거.
어.
야생화 따기. 카우보이들 딱 따잖아.
까지마.
나 그 꽃 말고 에델바이스 꽃같이 생긴 거.
눈으로만 보고 가야지.
이런 데 그렇게 많을 것 같아.
나만 하지도 않지. 그 따라가고 있어.
이런 데
머리 흰 거?
막 같으면 안 쫓아오지, 아직.
응.
화장실 갔다 온다 그랬잖아.
좀 찍어줘야 되는데. 안 찍어줘. 오, 잘 나와, 잘 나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오, 잘 나와. 이거 뭐야. 걸려서 지금?
아니,
내 파이프 걸린 것 같은데?
안 걸렸어.
아, 영상 죽입니다. 영상 죽여. 오, 잘 나와요, 뭐. 이야, 이거 테레비로 보면 여기 저기가 보이거든?
응, 응.
모니터가? 좋네. 우리는 안 나와도. <laughs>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응.
오, 너무 자연스러운데.
몇 장만 올려봐봐, 거기다 우선.
어?
몇 장만 올려봐봐.
어디다가?
우리 그 방에다가.
방에다가?
예쁘다.
템돈방에다 올려.
어떻게 색깔이,
<laughs> 약 오르게.
아니, 우리, 아, 사진이 카메라가 좋은가 봐.
언니 색깔이 되게 예쁘다.
잘 나오더라고.
아니, 색감이 예뻐.
응, 응,
언니는 요 색이 있잖아. 우리는 하얗고 언니는 핑크가 있는데 이게 이 초록하고 아주 딱 어울려.
응. 잘 어울려.
어?
카메라로 잘 나와. 그지?
아니, 언니가 사진을 잘 찍어.
아, 뭘 잘 찍어.
아, 그건 기본이고.
잘 찍어. 응. 잘 찍어.
응.
강사잖아, 강사.
아, 뭔 소리야.
<laughs>
전문 강사.
아유, 왜 이래, 왜 이래. 그런 거 안 가르쳐.
강사세요? <laughs>
네.
응.
그 사진 편집하고 그러는 강사야.
아, 그러세요?
예.
컴퓨터 이거 저기 휴대폰 가지고 했잖아.
몰랐어요? 응.
아니, 그게 아니고 딴 건다고 그러셨는데.
아유.
자, 저기 오네, 이제. 저기 오는 사진을 좀 찍어줘요, 여보. 그 사람들. 고군분투하는 걸.
당신 먹어. 아껴야 돼. 이제 없어, 우리.
뭘 아껴야 돼? 이제 반밖에 안 왔어.
이제 부부래도 주문 안 돼.
그만큼 남았는데 큰일 났다.
저기 오고 있잖아.
부부래도 주문 안 돼. 당신이 먹어야 돼.
네.
안 돼. 단산 찍어. 올리는 중에서 안 돼.
오.
이거죠?
누구를?
저기, 부부.
아까
막가 부부. 카트를 굴리고 있잖아.
어? 오다가 왜 안 와?
응?
넘어졌나? 여기서
아야,
오는구나.
봤는데?
오고 있는 거야.
오고 있어.
걸어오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타고 오는 거야. 이게 저기잖아, 이게.
응.
맞다.
가만히 깔아서 이게 힘들다고. 그래서 이게 다운길이 아니라 계속 uphill이잖아. <laughs>
이렇게, 이러면 죽을 맛이야.
어?
죽을 맛이야, 이렇게 되면.
어.
이거는.
이게
복숭아 하나만 깎아?
어? 하나 가지고 누구 코에 붙여? <laughs> 8명인데.
이거를 벗으니까 시원하다.
두 개 까.
두 개는 깎아야.
어.
어?
다음에 먹어.
뭘까? 그냥 먹으면 되지.
네, 안 먹어도 돼요.
뭐를?
어? 복숭아.
먹어야지.
<laughs> 진짜.
지금 먹어야지.
그냥 껍데기 안 까도 돼.
다.
그냥 먹어도 돼.
아니, 밥 먹고.
응.
어우, 몰라, 헬멧 벗으니까 너무 시원해.
근데 저기가 와야 가지 않나?
어.
와야지 먹지.
그쵸?
좀 기다려야지.
좀 기다려야겠네.
어. 승질 내고 가, 그러면.
어우, 여기 시원하다. 아.
김치 조금씩 덜어가야 되고. 김치 맛있겠다.
들고. 그래, 들고만 있으면 돼.
동이 왔으면 이제 질갱이 찍으면 좋을 뻔했다.
찍어봐, 찍어.
그냥 들고.
완전히 얘네들 세상인데.
한번 보자.
이 질갱이가 저기 가면 또 많잖아.
어떻게 찍어?
몰라요. 들고만 있으래. <laughs>
아, 이거 촬영 이렇게 되는 거야, 자동 촬영.
통영산.
아, 근데 이게,
네, 이렇게 자동, 이제 전면 되고 후면 되고.
오, 나오는구나.
왔다!
찍어줘, 찍어줘. 저기, 풍기문란으로 벌금 5만원.
밥 먹어, 밥 먹어. 아, 어머머.
<laughs> 벌 받는데,
해가 들어오네?
빨리 빨리 찍어줘.
벌 받는다 미끄러져가지고.
어이, 여기 차가 들어온다.
풍기문란.
그러게.
여기로 와야 돼.
일로 와야겠는데요? 여기 해가 없는데요?
우리는 저 밑에서 조금 쉬다 왔는데 힘들었어.
쉬다 왔다고.
<laughs>
아니, 얘가 조금 말썽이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손 보고 왔어.
왜 여기도 해 있어?
네, 그렇네, 해네.
자꾸 해가 있어.
그냥 이쪽으로.
여기다 놔, 그냥 여기다가.
저쪽에 해 없네. 여기. 그쵸? 여기가 해가 없네?
됐어요?
아, 여기도 해 있어. 앉아야 돼.
여기가 좋아.
맞아. 앉아야 돼.
밥 먹고 12시 됐어?
그럼
예, 이제 다운이니까 먹고
어.
먹고
내려가야지.
다운 아닌 것 같은데?
내려가야지, 다운.
아니, 이제 내려가야 돼.
이제 먹고 내려가면 돼.
응.
다운이라.
이제 내려가야 돼.
자기야.
예, 시간이 됐잖아요. 내려갈 시간이.
잡어. 이거 뜯은 거.
뻥 같은데?
뻥 아니에요.
뻥이 아니야. 그래서 밥 먹는 거야. 다운 가면
이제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이제 뻥이라고 믿는 거지, 이제.
어.
속이기 없는 거야.
아이고.
엉덩이 자침 찔린다. 조심해.
그러면은, 이거 깔아서 괜찮아.
여기 밑에 풀 있어서.
이 정도 산이면 올만하지.
거기 저기 있다.
<laughs>
어?
장갑. 장갑 끼고 먹어.
아, 웃겨 죽겠다.
속에 장갑 있어.
이종복 사님은 올만하지 그러잖아 지금.
아, 뭐라고?
이종 목사님은 올만하지. 다음부터 이제 다운이니까.
아,
아, 진짜 못 살겠다.
왜?
지나고 나면 다 잊어버려.
아니 내 게 아니구나. 아니 남편 게 아니구나.
몰라, 여기 있길래.
내 거야.
아니 우리 남편 건 줄 알고.
<laughs>
아휴, 근데 시원한 얼음물 먹고 싶다.
얼음 없어.
그니까.
자기야, 이리 와.
응.
1000m 조금 넘게 올라왔어요, 지금.
어, 그 벌레 있다.
그래도 올라백이 또 있죠?
아니, 이제는 이 수준에서
엉덩이 조심해. 그 찔린다.
응.
가다가
응. 신발 벗어야 돼. 올라백이 없어요?
이제, 예, 좀 이 수준에서 가다가,
자기야, 이거
응. 거의 이 수준이에요?
뭐
예,
먹어야지.
응.
뭘 해줘?
이제
아, 앉으라고.
아, 나 서서 먹었어.
그래?
맛있는데?
다운할 것 같은데요.
응.
삼각김밥이 아닌데,
우리 어디 납작김밥.
여기 삼각김밥 됐어요.
이거
<laughs>
납작김밥이에요.
어.
김치 추가해서 드세요.
우리 어디 납작김밥.
김치 안 해도 되는데 짭짤한데?
응.
그래도 개운하게 먹으려고.
김치 추가해서 드세요.
우리는 납작김밥.
다시 이거 먹. 엉덩이 조심해서 앉아.
응.
저거 있어.
어휴, 야, 완전히 똥꼬 씹을 것 같아.
아,
내가 눌러놨어.
날래날래 먹으라, 동지들.
나 이거
빨리.
동막골입니까?
날래 날래도 일하요.
오늘 그 동막골 뭐 촬영지 뭐 있더만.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동영상 자기 동영상 찍어봐.
나 할 줄 몰라.
나나나 찍으라. <laughs>
알았습니다.
이렇게 걸려가지고 바로
맛있다. 피나 났습니다.
김밥 맛있어.
피나 났습니다.
딴 거 아이디어가 끝내줬어.
피난 때는 그냥 소금만 넣고 밥에다.
맞아, 밥에다가.
멸치가 어디서 건자도 없고.
너무 장갑 찌라요.
이게 탄수화물이 즉각적인 에너지원이잖아.
맛있다.
잘 보여야 돼. 유튜브에 나와. 이거 하면.
여보, 이거 드셔.
네.
응? 자기 이거 다 먹어. 나 또 있어. 난 이거면 돼. 김치 가져올까?
진짜 먹어.
응. 여기다 버릴게.
많이 갖고 와요. 응. 다 먹어.
나 뚜껑에다 담아, 뚜껑에다.
됐어.
주먹관리 다시 끝내줘요.
많이 드세요. 야! 야!
가만히 있어.
서서 먹겠대.
왜?
가만히 있어.
말벌이, 응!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데.
이거
그냥 만지면 안 되고.
말벌 아니야.
저기야, 저기 땡벌, 땡벌.
먹어야 되겠다.
땡기가 더 무서워.
난 나중에 도망가. 단내가 나서 온 거야, 지금.
땀 제일 많이 뭐 흘린 사람한테만 가는 거야.
야, 나 이렇게 땀을 안 흘리는데 허약해졌어.
허약한 게 아니라 땀구멍이 열린 거야.
허약해졌어, 허약해졌어. 나 진짜.
이 날씨에 땀을 안 흘리면 안 되죠.
저 진짜.
흔들리나 봐. 흔들려?
괜찮아.
안 흔들려?
그 정도면 안 흔들리는 거야.
약간 떨었다.
높이는 괜찮아?
옛날에 저 누구야?
이거 안 닿지?
저기 종민 씨는 봐봐.
걔는 3m, 3m.
큰 걸로 바꿔야겠어.
뭐가?
가방.
올리언 자기야.
너무 작아.
아, 배너가 안 들어가서 그렇구나.
저희 배낭 안 매요. 그러니까 이 가방을 좀 큰 걸로 바꿔야 돼. 너무 작아.
20 몇 킬로야? 30킬로 못 탔어?
이제 한
좀 더 큰 걸로 바꿔야 돼.
4분의 2, 3분의 2 안 왔어. 반 조금.
40킬로 중에 28?
30.
30이면 많이 왔네. 이제 내리막이네.
시원한 콩국수 먹고 싶다.
거기 콩국수 있어요.
아니, 그냥
그 드론 입구에.
그 콩국수에 아메리카노도 팔아.
뻑뻑한 거 그냥.
뻑뻑한 거?
예.
아, 그게 맛있는데. 김치.
수박 한쪽 탁 띄워서. 씨.
수박을 띄워?
예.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토마토가 아니고?
예.
나도 아이스 라떼.
나도 아이스 콩국수 두 개다.
<laughs> 바닐라 라떼랑.
나도 아이스.
자기 이거 뭐 양말처럼 뭐 펄쩍 나오는 거 어떻게 빼봐.
쓰레기, 쓰레기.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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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빠 화이팅!
화이팅! 홀카가 있습니다. 아, 90km 봤어요?
어! 예. 이제 힘든 것보다 이제부터는 즐거움이 더 많을 거예요.
즐거움.
그 반 왔어도 싸울 길이 많으니까 빠르지.
네.
진짜 아쉽다.
감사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나오겠지.
와, 완전 불맛이다. 아이고야, 이거? 아, 못 가. 진짜 많네? 어?
응?
진짜 많아.